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는 공정을 지키고 정의를 실천하여라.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로움이 곧 드러나리라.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며 주님의 종이 되려고 주님을 따르는 이방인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고 나의 계약을 준수하는 모든 이들, 나는 그들을 나의 거룩한 산으로 인도하고 나에게 기도하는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하리라. 그들의 번제물과 희생 제물들은 나의 제단 위에서 기꺼이 받아들여지리니 나의 집은 모든 민족들을 위한 기도의 집이라 불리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다른 민족 출신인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나는 이민족들의 사도이기도 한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것은 내가 내 살붙이들을 시기하게 만들어 그들 가운데에서 몇 사람만이라도 구원할 수 있을까 해서입니다. 그들이 배척을 받아 세상의 화해를 얻었다면 그들이 받아들여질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죽음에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느님의 은사와 소명은 철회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하느님께 순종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그들이 불순종 때문에 자비를 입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들도 지금은 여러분에게 자비가 베풀어지도록 하느님께 순종하지 않지만 이제 그들도 자비를 입게 될 것입니다. 사실 하느님께서 모든 사람을 불순종 안에 가두신 것은 모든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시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와 시돈 지방으로 물러가셨다. 그런데 그 고장에서 어떤 가나안 부인이 나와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제 딸이 호되게 마귀가 들렸습니다 하고 소리질렀다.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제자들이 다가와 말하였다. 저 여자를 돌려보내십시오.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제야 예수님께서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파견되었을 뿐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나 그 여자는 예수님께 와 엎드려 절하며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강아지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바로 그 시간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지난 한 주간 또 안녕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복음에서 가나안 부인에 대한 그 끈질긴 믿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티로와 시돈이라는 지방으로 물러가셨는데 마침 거기 가나안 부인이 와서 예수님께 청을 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저희 딸이 호되게 마귀가 들려서 지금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무시한 거죠. 어느 집 개가 짖나 하고. 그렇지만 그 부인은 거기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제자들이 저 여자를 좀 따라오지 못하게 하십시오. 시끄러워 죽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하는 말씀이 나는 이스라엘의 길 잃은 사람들만을 위해서 <clears throat> 찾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 한마디로 말해서 너는 이방인이기 때문에 너에게 구원은 없다. 넌 따라오지 말아라. 그런 이야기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러자 그 부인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쯤 됐으면 예수님도 그래 참 네가 끈질기구나 하고 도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거기에 한 번 더 가격을 합니다. 처음엔 대답을 안 하셨는데 두 번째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구해주시겠다고 하고 세 번째 가격은 좀 너무 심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녀들의 빵을 강아지에게 주는 것은 옳지 않다, 좋지 않다. 갑자기 가나안 부인은 강아지가 된 거예요. 졸지에 개가 됐어요, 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입장에 놓인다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저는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에이 다 필요 없다고 그냥 한번 싸움을 붙든지 아니면 안 주면 말지 왜 쪽박은 왜 깨냐 하면서 한방 붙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나안 부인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예, 그렇긴 합니다만 강아지도 주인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주 겸손하고 또 지혜롭게 대답을 합니다. 드디어 예수님도 더 이상 가실 곳이 없어요. 본래 예수님은 처음부터 도와줄 마음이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그 여인의 믿음을 한번 시험해 보신 그런 이유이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아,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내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그 순간 그 부인의 딸은 낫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언제 들어도 참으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믿는 우리가 도대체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하는 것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성당에 다니고 내가 천주교 신자라고 하긴 하지만 내 믿음은 과연 이 정도로 끈질긴 믿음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걸 한번 곰곰이 반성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목을 하면서 가장 안타깝고 또 마음 아픈 일은 쉬고 있는 교우들을 만날 때입니다. 물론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죽 힘들고 어려웠으면 성당도 못 나오고 저러고 있을까. 동정심도 나고 안타까운 마음도 듭니다. 또 때로는 나름대로 각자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 성당에 나가지 못할 만한 사정이 있으니까 못 나가겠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어떤 때는 화가 납니다. 아니, 이 신앙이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신앙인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고 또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고 또 이 신앙이 실제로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데 저렇게 헌신짝처럼 내버리고 관심 없어 하는가. 그러려면 차라리 천주교에서 세례를 받지 말든가, 왜 세례는 받고 이렇게 태만하게 쉬고 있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떤 때는 화가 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들 중에는 가나안 부인처럼 그렇게 열심하고 변함없이 꾸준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어떤 모욕을 당해도, 어떤 상처를 받아도, 어떤 시련 앞에서도, 어떤 역경 앞에서도 꾸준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그런 분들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게 될 때는 저도 흐뭇하고 또 제가 사목생활하는 것에 대한 보람도 느낍니다. 또 때로는 그런 분들을 통해서 참 신앙이 무엇인가, 참 믿음의 자세가 무엇인가, 그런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때 보면 조그만 일만 있어도 아, 나 성당 안 나가. 성당 안 나가는 게 무슨 자랑입니까? 그리고 성당 안 나가는 게 무슨 무기예요? 꼭 애들이 자기 용돈 좀 타내려면 부모한테 이불 뒤집어 쓰고 드러넣어가지고 나 밥 안 먹어 하는 거랑 똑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신앙은 여러분들을 위한 것이지, 그쵸? 믿음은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말 우리가 가나안 부인이 보여줬던 것 같은 그런 겸손하고 변함없고 꾸준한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우리의 이 믿음은, 우리의 이 신앙은 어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네만 선택된 민족이고 자기네만 하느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자기네만 구원받을 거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대단한 착각이었습니다. 물론 하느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가지고 당신의 구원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른 민족들을 전혀 구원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읽은 독서 이사야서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의 집은 모든 민족들을 위한 기도의 집이라 불리리라. 여기 분명히 모든 민족들을 위한 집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특정한 민족만을 위한 집이 아닌 것입니다. 두 번째 독서에서도 바오로 사도는 나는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모든 이방인들, 모든 민족들, 모든 사람들을 그 구원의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오늘 복음에서 본 것 같이 가나안 여인은 유대인이 아닌 이방의 여인이었지만 그 여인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은, 우리의 이 믿음은 어떤 특정한 민족이나 어떤 특정한 나라나 특정한 계층이나 특정한 나이에 있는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신앙, 누구나 다 하느님의 자녀이고 누구나 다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하느님의 그 뜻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독서와 복음을 묵상하면서 우선 나의 믿음은 정말 가나안 부인처럼 그렇게 어떠한 어려움 앞에서도 꾸준히 나아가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내가 무슨 취미생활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나는 정말 내 믿음이 소중하고 내가 그 소중한 믿음을 지켜갈 만한 마음의 준비와 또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반성해 볼 필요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편협적으로 배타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느님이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에 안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 심지어 천주교도 이단이다라고 말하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자신이 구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구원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을 자기 멋대로 주니 안 주니 말할 수 없는 겁니다. 구원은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특별히 제가 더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가톨릭입니다. 가톨릭은 예수님께서 직접 세우신 교회이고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든 전통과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담겨져 있고 모든 보물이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안전한 곳을 놔두고 딴 길을 찾는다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또 하나 경계해야 되는 것은 그렇다고 해서 천주교에 다닌다고 해서 모두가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느님이 원하시는 뜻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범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 거기에서 비로소 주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우리에게 선물로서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